그 당뇨 환자가 상처 났을 때 잘 아물지 않는다는 얘기는 굉장히 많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그 원인이 굉장히 다양해요. 그래갖고 뭐 한 가지 치료법을 하는 게 아니고 환자마다 그 치유가 안 되는 원인을 찾아서 맞춤형으로 치료를 해야 됩니다. 가장 흔한 게 이제 한 4가지 정도로 보는데, 뭐 발로 가는 혈액순환이 안 좋다든지, 그 다음에 저 깊은 조직에 감염이 돼 있다든지, 아니면 그 신경이 마비되기 때문에 뭐 신발이나 이 바닥에 눌린다든지, 그리고 몸 안에 그 상처가 아물기 위해서 필요한 여러 가지 재료들이 있어요. 영양분들이. 그런 게 부족하다든지 이런 게 가장 흔한 원인인데, 그런 것 중에서 이 환자분이 뭐가 문제가 있는지 찾아서 맞춤형으로 치료가 들어가야 되죠. 당뇨발 환자들이 상처가 잘 아물지 않는 그런 원인 중에 하나가 이 피부에 있는 세포들이 기능이 떨어져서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과거에는 그런데 사실 별로 이렇게 손쓸 방법이 없었지만, 요즘에는 이제 아주 기능이 좋은 그런 건강한 세포들을 그 상처 부위에 이식을 해줘서, 말은 거창하지만 뭐 이식한다는 게 그냥 뿌려주거나 뭐 붙이거나 그런 겁니다. 아주 간단한데 그런 걸 해주면서 기능이 좋은 피부 세포로 대체해주면 이제 그 세포들이 열심히 일을 해서 새살도 돋게 하고, 그래서 상처가 잘 아물도록 하는 그런 원리가 되겠습니다. 그 어린 애기의 그런 세포들인데요. 이런 거즈 같은 데다가 이렇게 세포들이 붙어 있어요. 현미경으로 보면 이렇게 세포들이 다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걸 갖다가 상처 부위에다가 이 세포를 붙여주면 이런 식으로 상처가 잘 아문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환자 자신의 세포를 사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여기가 배꼽이고 이쪽이 다리 쪽인데요. 하복부에서 이제 환자의 지방 조직을 채취를 해요. 그 다음에 지방 조직에서 우리가 이 상처 치유에 도움이 되는 여러 가지 세포를 우리가 분리할 수 있습니다. 이 안에는 무슨 혈관 세포도 있고 줄기 세포도 있고 피부 세포도 있고 여러 종류의 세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포들을 이런 상처가 났을 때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런 걸 뿌려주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상처가 잘 아물게 도움이 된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거는 좀 전에 보여드린 그런 환자 자기 몸에서 뽑은 지방 그 기질세포를 사용해서 이 당뇨발 환자를 상처를 아물게 했던 그런 증례가 되겠습니다. 이거 발등에 한 계란 크기만한 상처가 있었고요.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게 뼈인데 이런 게 나올 정도로 깊은 상처였는데 이런 환자의 지방 그 기질세포를 이식해주고 이렇게 잘 치료가 됐다는 뜻이고요. 이분은 연세가 한 90살이 넘은 그런 분이셨어요. 그래서 이제 상처가 감염도 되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감염된 부위를 다 도려내고 나니까 이렇게 뻥 뚫렸죠. 근데 여기다가 이 환자분의 그런 지방 기질세포를 이식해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잘 치유가 잘 된 모습입니다.
이거 요즘에 이제 우리 환자분들이 줄기세포, 줄기세포 하도 많이 얘기들 하잖아요. 이거는 세포 치료제 중에서 줄기세포 치료제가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제품화되지는 않았고요. 이제 제품화를 목적으로 임상 시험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 4개 병원에서 이 제품을 임상 시험을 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런 젤리같이 생긴 이런 시트 안에 이 줄기세포들이 들어있어요. 그 어린 애기의 그런 지방 조직에서 뽑은 줄기세포들이 들어있어서 이걸 갖다가 상처 부위에 붙여주면 상처가 잘 아문다라는 원리가 되겠습니다. 또 그 밖에 이제 피부 세포의 기능을 이게 좀 증진시키기 위한 여러 가지 치료법들이 있는데요. 요즘에 병원에서 이제 쓰는 방법들이 무슨 적외선이라든지 초음파 치료법 같은 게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거기다가 이제 광선, 적외선이나 초음파 같은 걸 쬐주면은 피부의 세포 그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또 상처 부위의 혈액순환도 좋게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상처가 잘 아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적외선 치료하는 모습입니다. 이 발에 상처가 이쪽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적외선 빛을 쬐주면 이 상처 부위에 있는 이제 피부 세포의 기능을 아주 좋게 해주고요. 또 이쪽에 혈액순환도 좋게 해서 상처가 잘 아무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 사진은 초음파 치료하는 사진인데, 여기 이제 초음파를 나오게 하는 장비예요. 이 끝에서 초음파가 나오면 이 상처 부위에 있는 균을 제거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또 이렇게 이 상처에 있는 세포들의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또 이제 온도가 올라가면서 이쪽에 혈액순환도 좋게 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다양하게 상처 부위에 치유가 잘 되도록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치료법입니다. 고압산소 치료하는 모습인데요. 이런 그 고압산소 통에 이제 환자분은 발에 상처가 있으신 분인데 이 안에 들어가신 거죠. 이제 이 상처 부위로 산소를 최대로 보내기 위해서 하는 치료고요. 이 그래프는 보시면 이게 이제 상처 부위에 있는 산소의 양을 측정한 건데, 이 고압산소 치료하기 전에는 산소가 이 정도 가다가 이 산소 통 안에 들어가서 치료를 하시니까 산소양이 굉장히 높아졌다는 뜻이고요. 또 이 치료가 끝난 다음에 다시 낮아졌다는 소리니까 이 고압산소가 얼만큼 상처 부위로 산소를 많이 보내는데 도움이 되는지 잘 알 수가 있습니다. 당뇨발 환자 중에서 한 3분의 2 정도는 발에 감각이 없어요. 그래서 자기 몸에 무슨 물집이 생기는지 뭐 그런 걸 전혀 모르는데, 반대로 한 3분의 1 정도는 너무 아파요. 쓸데없이. 가만히 있어도 아프고 심한 분들은 잠을 못 주무실 정도로 아프고 그런 분이 있어요. 신경이 망가져서. 그렇게 통증이 심한 분한테 이런 전기 치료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전기 자극을 줘가지고 이 통증 신호가 뇌로 전달이 되는 걸 교란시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그래서 환자분이 이게 발이 무진장 아프구나라는 거를 느끼지 못하도록, 그래서 잠도 잘 주무시고 통증도 덜하도록 하는 그런 그 통증 치료 장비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 이제 환자의 상태 그리고 그 당뇨발을 보는 의료진들의 그런 뭐랄까 여러 가지 시설이나 그쪽의 관심도에 따라서 굉장히 차이가 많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당뇨발은 상처긴 하지만 굉장히 전문적인 그런 치료를 요하는 질병인데요. 그냥 뭐 소독약만 바르고 일반 상처 치료하듯이 해갖고는 안 낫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지만 또 그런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원인이 뭔지 밝혀서 원인하고 이 상처를 같이 치료하면은 상당히 많은 양이 또 성공적으로 치료를 잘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치료법은 입원해야 하는 것도 있고 어떤 법은 뭐 입원 외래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치료법도 있고요. 또 치료법마다 또 비용이 들잖아요. 그래서 비용 문제 때문에 하고 싶어도 못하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그 고려사항이 있겠지만 그 여건이 허락한다면 당연히 여러 방면의 치료를 동시에 하면 효과가 좋겠죠. 비용으로 따지면 고압산소가 제일 비용이 좀 쌀 거고요. 그 다음에 무슨 광선 치료 같은 것들이 아마 그 다음 좀 될 것 같고, 주로 무슨 세포 치료나 이렇게 아니면 뭐 성장인자 치료나 이렇게 무슨 생체 적합성이 좋은 이런 걸 사용하는 것들은 대부분 고가입니다. 세포 치료 제일 싼 게 10만 원쯤 하고요. 제일 비싼 게 300만 원쯤 해요. 1회당. 당뇨발 환자 중에서 꼭 필요한 치료인데 건강보험으로 커버가 안 되는 게 사실 지금 굉장히 많아요. 예를 들어서 무슨 그 심장병이라든지 아니면 무슨 암이라든지 아니면 희귀병 이런 것들은 국가적으로 정부에서 그런 장치를 좀 상대적으로 잘 해주셨잖아요. 이제 당뇨발 같은 경우는 사실은 선진국에서는 이쪽의 중요성을 굉장히 일찍부터 알아가지고 이쪽에 장치가 잘 돼 있는데, 우리나라는 아직도 이 당뇨발에 대해서 노인 환자들 이런 만성 창상에 대한 개념이 사실 부족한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상당량 필요한데도 불구하고 그 약을 쓰고 싶은데 쓰지 못하고 또 본인 돈으로 해야 되니까 비용도 많이 나오고 이런 게 굉장히 우리나라 지금 정부 정책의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그런 건 진짜 빨리 개선돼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지구상에서 한 30초에 하나씩 당뇨발로 절단을 한다 그럽니다. 근데 그런 환자들의 한 50% 이상은 사실은 예방과 조기 치료로 다 절단을 막을 수 있다고 돼 있어요. 사실 처음부터 무릎 밑을 절단해야 될 정도로 그렇게 심해서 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다 처음에는 별거 아닌 걸로 시작하거든요. 뭐 발톱을 좀 깊이 깎았다든지, 뭐 틴을 제거했다든지, 주무시다가 전기장판에 한쪽이 좀 화상을 입었다든지, 발의 감각이 워낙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오는데, 그때 적절하게 치료를 받지 못하고 그냥 상처 소독만 하다가 악화돼 가지고 결국 이제 무릎 밑을 절단하거나 이런 일이 많은데, 당뇨가 있는 환자분들은 작은 상처라도 하다못해 물집이 생겼더라도 조기에 관심을 갖고 병원에 빨리 찾아가셔서 제대로 된 진찰을 받아보시기를 권합니다.